저는 지금 딱 머릿속에 다 떠올랐고요.
아, 나 뭘 하지?
저는 제 방식대로 my way를 가보죠.
저는 그 또 토스트 브랜드 유명한 거 있잖아요. 땡삭 토스트.
와. 어머, 어머.
다들 지금 샌드위치를 싸서 뭘 하나 본데.
제작진이 미션을 계속 줄게요.
네.
네.
식재료를 준비를 했어요. 요거로 점심 데이트를 할 수 있게끔 각자 이 인용을 맛있게 예, 만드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유롭게 하세요.
네.
네. 일단 다 챙겨서.
네, 일단 다
어차피 다 들고 들어가.
다 들고 네. 가야 되니까.
저는 그 또 토스트 브랜드 유명한 거 있잖아요. 땡삭 토스트. 예, 약간 그 스타일로. 하, 갑자기 또 종이접기를 하고 있네.
도시락 싸주는 우리 엄마의 마음을 더 잘 알 것 같아.
근데 다 잘 만드신다.
와.
시중에 파는 것 같은데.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라.
야.
어, 진짜 잘 쌌다.
저 이거 누가 건드린다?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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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손으로?
아니, 뜨거울 텐데.
아,
도구가 있을 텐데. 아이고. 처음 만들어 보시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아, 이게 다 잘할 수는 없어요.
아이, 그렇죠. 예.
그럼 난 잽싸게 준비를 해야겠다.
도마 사용하실 건가요?
아니요, 도마 안 쓸 거예요. 신기하다. 정성 한 스푼. 땜이 뚫렸나요?
아, 이거 세네.
저는 제 방식대로 my way를 가보죠.
몇 도요? 이거요?
이거 어떻게 키나요? 인덕션? 아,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저 샌드위치를 렌지에 돌리면 어떻게 돼요?
네.
쭈그러지나요?
약간 아니요, 구부러지진 않고요.
네. 호일 어디서 나셨어요?
호일요?
네, 쿠킹 호일. 야, 이거 싸는 것도 어렵다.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야.
감자튀김처럼.
포테이토.
어.
와.
그냥 그대로 네, 정순 씨 최선을 다하고 싶었고 당연히 뭐 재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맛 차이가 재료를 다른 걸 쓰지 않은 맛 차이는 크지 않을 것 같아서 좋아하는 걸 주고 싶었어요.
아니 여기서 왜 쿡방 찍고 계세요? <laughs> 아, 아예 그냥 요리를 하셨네요, 샌드위치 말고.
그 같이 갔을 때 약간 좋아하는 얘기 들었었는데 이 재료는 이렇게 쓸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굉장히 또 사람이 확실히 정성을 좀 많이
이야.
대박이다. 토스트 만들려고 그랬더니 이제 요리를 만들어.
제가 생각하는 사람 딱 한 명, 영자 씨를 생각하면서 만들었고요. 어떤 사람인지 이런 거를 좀 더 깊이 알아보고 싶고요.
이거 식탁보까지 가져가는 거 아니야?
에? 뭐야 뭐야 꽃 꽃?
데코를 지금 영식 씨하고 종수 씨가 거의 뭐 예, 일, 이 등 치고 나가네. 그죠?
이야 진짜.
야.
확실히 또 전문가시라.
거의 뭐 나는 솔로의 봉준호 감독이네요.
예. <laughs> 어, 미장센이 있네요.
예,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요.
와.
아, 방석 만들어 주려고?
구경 좀 할게요. 처음 보는 거라서.
아, 네. <laughs> 아니 그냥 이거 졸이면 돼요. 졸이면은 저도 맛은 모르겠는데 초콜릿 무스 같은 식의
야, 대단하네요, 우리 종수 씨.
초콜릿 무스로 수제로 만들었어?
맛있는 게 탄생을 하지 않을까.
와, 뭐야?
아트.
초콜릿 잼.
응.
진짜 정성이다.
설탕 막 넣어가지고 하면 빨리 될 것 같아요.
어. 와, 멋있다.
월등
내가, 내가 여자라도 감동 먹겠다, 진짜. 어. 솔로 나라가 낳은 최고의 로맨티스트 종수.
그리고 또 이게 다르다. 업을 하시는 분이니까.
다 각자 스타일이 있네.
다들 근데 다들 정성 들여서 싼 거죠.
음.
예.